안녕하세요, 디야TV 디야입니다. 자, 오늘은요 마녀의기사 다시 한번 가져왔습니다. 자, 우선은 이번에 업데이트 되면서 여러분들 호사의탑 같은 경우가 21층하고 22층이 새롭게 오픈이 됐죠. 저 같은 경우는 21층, 22층을 다 갔다 와봤는데 글쎄요, 효율적인 면에서는 우선 22층 같은 경우는 신화 나올 확률이 4%고 21층은 신화 나올 확률이 3%에도 불구하고 제 스펙 기준으로는 21층이 효율성이 조금 더 있는 것 같습니다. 투력이 높은 분들은 당연히 빨리 잡기 때문에 22층에 관련된 효율이 훨씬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요. 이번에 호사의탑을 기준으로 구독자분이 질문을 하나 해주셨어요. 디아님, 하늘섬에 관련된 6층, 즉 하늘궁전하고 호사의탑 19층, 21층, 22층 이 세 개를 비교했을 때 어느 쪽이 더 효율성이 있을까요? 라는 얘기를 해주셨는데요. 자, 제가 보기에는 우선 하늘궁전 같은 경우는 아무리 신화 나올 확률이 5급 같은 경우는 25%고 4급 나올 확률은 5%이기 때문에 나올 확률은 더 좋겠지만은 시간적으로 따지면은 하늘궁전은 10분, 호사의탑 같은 경우는 1시간이잖아요. 시간만 보더라도 벌써 6배이기 때문에 호사의탑이 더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구독자분이 댓글에 어차피 높은 사냥터 올라가려면은 개수를 조합을 해서 올라가기 때문에 5급을 5개 모아야 4급이 되고 4급을 5개 모아야 3급이 되듯이 하늘궁전은 5%지만은 4급이 나옵니다. 거기다가 5급짜리는 25% 확률로 나오기 때문에 아무리 호사의탑이 1시간이라고 하더라도 신화에 관련된 개수는 무조건 압도적입니다. 그래서 본인은 충전에 관련된 부분을 하늘궁전으로 간다고 하는데요. 호사의탑 새로 나오기 전에 19층하고 좀 비교 좀 해주세요, 이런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왜냐면 신규 사냥터에 아직 입성을 못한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19층하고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보도록 하죠. 먼저 하늘궁전 6층부터 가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신화에 관련된 부분부터 한번 보면요. 벌써 바로 나오네요. 이거 봐. 25% 확률이 이렇게 무서워요, 여러분들. 이게 우선은 10분이라는 확률 때문에 호불호성은 좀 갈릴 겁니다. 근데 개인적으로 신화가 아무리 잘 나오더라도 여기서 강화석이 떨어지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강화석만 보더라도 우선은 저는 개인적으로 호사의탑이 조금 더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드는데, 여기 보는 것처럼 빛의 핵 있죠, 여러분들. 빛의 핵을 또 보면은 또 하늘궁전이 좀 더 좋아 보이고요. 자, 글쎄요, 이건 분명히 호불호성은 좀 있는 것 같고요. 제가 하늘궁전 10분 그리고 나서 호사의탑 19층 기준으로 1시간 사냥 영상을 해가지고요, 획득 로고로 여러분들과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1분 40초가량 사냥을 하고 있는데 5급에 관련된 장비가 2개가 나왔고요. 4급에 관련된 부분, 2개나 나왔다. 여기 4급에 관련된 부분이 또 하나가 나왔기 때문에 보이시죠 여러분들? 4급 로고 개수만 보더라도 벌써 이거 5개 치면요 9개가 나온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왜냐면 호사의탑 같은 경우는 5급만 떨어지기 때문에 그 개수 비교를 충분히 해봐야겠죠. 야, 25%라서 그런지 몰라도 생각보다 진짜 잘 나오네요. 자, 그리고 이 부분은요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제 스펙 기준으로 말씀드리는 거기 때문에, 자, 우선은 잠시 후에 하늘궁전 맞춰보고 여러분들과 공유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도록 하죠.
자, 던전 시간을 모두 사용해서 요렇게 잡아봤습니다. 자, 현재 5급에 관련된 무기 우선은 18개 나오고요. 5급 방어구 22개, 요거 합치면은 40개죠 여러분들. 자, 그리고 나서 4급에 관련된 무기 2개, 4급에 관련된 방어구 3개, 5급으로 환산하면요 무기는 10개가 되겠고요, 방어구는 15개가 되겠죠 여러분들. 이거를 모두 합치면은 총 65개를 얻었다는 거, 요거 참고하고 제가 이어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호사의탑 같은 경우는요 업데이트 되기 전에 질문사항이 들어온 거기 때문에 원래 19층하고 비교하는 게 맞긴 해요 여러분들. 자, 그런데 이번에 22층까지 오픈이 됐기 때문에 22층하고 비교를 해야 되는 건지, 구독자분이 처음에 질문해 주셨던 19층하고 비교를 해야 되는지 이게 참 고민이거든요. 만약에 22층이 나와서 여기를 가신다면은 확연하게 또 22층이 좋아서 하늘섬보다는 요쪽으로 또 충전을 하실 수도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보기 때문에요. 이게 스펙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분명히 22층에 관련된 사냥터가 좋고, 스펙이 어중간하신 분들은 차라리 22층보다는 21층이 더 좋을 수도 있고요. 저처럼 완전히 스펙이 꽈당이신 분들은 21층보다는 차라리 19층이 또 빨리 잡고 퍼센트지로 더 올라갈 수 있는 부분도 있어요. 제가 그동안에 19층을 잡으면요, 이 신화에 관련된 무기방어구를 합쳐서 30개에서 많게는 35개 정도 먹었거든요. 이게 또 확률이잖아요 여러분들. 잘 나올 때는 잘 나오고 안 나올 때는 안 나오기 때문에 평균적으로 어림잡아 1시간에 약 30개에서 35개 정도 먹는다는 거 참고해 주시고, 22층은 사냥이 되긴 하는데 야, 이거 과연 퍼센트지는 높지만은 효율성은 어떤 게 더 좋을지 22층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22층에 관련된 부분은 벌써 하늘에서 요런 느낌으로 약간 좀 어두컴컴한 느낌이에요 여러분들. 자, 이거 지워주고, 자, 1시간 뒤에 제가 22층 한번 보고 사냥해 보도록 할게요. 자, 현재 효율성만 보더라도 애들이 솔직히 잘 죽지는 않잖아요. 이게 아무리 퍼센트지가 올라가더라도 이게 효율성이 있을까? 야, 이게 잘 모르겠네. 제 스펙에서는 이게 좋은지 나쁜지는 정확히 모르겠어요. 그래도 애들이 죽긴 죽네요. 이게 22층이 효율성이 좋은 건지 21층이 좋은 건지 아까 말씀드린 대로 19층이 더 좋은 건지는 정확히 모르겠습니다. 아, 이게 좀 비교 대상이 돼야 되는데 22층은 버티는 거에 관련해서 어렵지 않게 되는데요. 잡는 속도가 좀 문제인 것 같아요. 야, 이 스펙 차이가 조금 그러네. 야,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까 21층으로 내려가 볼까? 애들도 잘 안 나오는 것 같고. 다시 귀환. 자, 21층 같은 경우는 3%입니다 여러분들. 확인해 주세요. 자, 배경은 똑같죠? 자, 어떤 느낌인지 봅시다. 애들 잡는 속도가 22층하고 비교했을 때 조금 더 빠른 것 같기도 하고요. 개체수도 훨씬 많네. 뭐 버티는 것도 그렇게 어렵지 않게 버텨지고 있어요. 22층도 어렵지 않았기 때문에. 야, 제 스펙으로는요 확실히 22층보다는 21층이 조금 더 난 것 같아요. 잡는 속도라든지 이런 분위기를 봤을 때. 자, 벌써 신화 하나 나와줬고요. 자, 우선은 시간적으로 1분이 조금 넘어갔기 때문에 22층보다는 21층 쪽으로 스펙을 한번 잡고선 한번 1시간 동안 아까 보여드린 하늘궁전하고 비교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1시간 뒤에 뵙도록 하죠. 잠시만요.
자, 현재 사냥을 1시간 동안 마치고 왔는데요. 방치시켜놓고 제가 다른 거 하다 보니까 벌써 시간이 30분이나 지나 있네요. 자, 개수를 한번 살펴보면요. 5급에 관련된 무기 현재 13개, 그리고 5급에 관련된 방어구 21, 총 34개 정도 획득을 한 것 같습니다. 영상 앞서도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30개에서 35개가 보통 평균이고요. 운 좋으면은 뭐 40개 가까이도 먹기도 했어요. 자, 여기 강화석에 관련된 부분이라든지, 자, 여기 보이는 희귀 마법서, 개인적으로 보면은 요런 것만 보면은, 자, 여기 보이는 것처럼 왼쪽 편이 하늘궁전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뭐 4급에 관련된 부분은 5개씩 잡더라도 총 65개가 되고요. 스펙이 좋으신 분들은 이거보다 훨씬 더 많은 양을 얻을 수 있겠지만요. 제 스펙 기준 호사의 탑 21층 사냥을 했을 때 34개 정도 이렇게 완성이 됐다라는 거 보여집니다. 신화에 관련된 템만 보면요, 솔직히 하늘궁전이 훨씬 훨씬 좋다라는 거 보여지고 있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요즘에 업데이트되고 차원 등급에 관련된 무기들도 있고 방어구도 있기 때문에 이 강화석에 관련된 소비량이 무시 못하는 수준까지 왔다고, 정말 정말 부족한 상황까지 왔잖아요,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뭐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라고 한다면은 호사의 탑이 조금 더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고요. 굵직하게 신화템에 관련된 부분만 생각을 하신다면은 차라리 요쪽에다가 충전을 하시는 게 맞고, 강화석까지 생각을 하신다면 호사탑이 맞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거기다 빛의 핵에 관련된 부분, 요 재료 같은 부분이라든지 빛의 핵만 보면요, 또 하늘궁전이 훨씬 훨씬 좋죠. 10분당 사냥하는데 58개, 뭐 제가 많게는 70개까지도 먹어봤거든요. 자, 그런 거 보면은 또 요쪽이 난 것 같고, 또 강화석이나 전체적인 템을 보면은 호사의 탑이 난 것 같고, 요거는 약간의 호불호성이 좀 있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간단한 비교였지만 여러분들 요거 참고해 주시고 앞으로 22층도 try하는 모습 여러분들과 공유 한번 해보도록 하고요. 다양한 컨텐츠 나오면 또 한번 공유해보도록 할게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빠이염.